안녕하세요. 귀, 코, 목, 코골이, 난청, 코난 박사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이곳에서 편안하게 앞으로 이야기를 나누게 되실 텐데요. 저는 서울대와 국립중앙의료원 이비인후과에서 이십 년, 이십여 년간 경험한 이비인후과 지식과 정보를 나누고자 합니다. 앞으로 비염, 중이염, 난청, 인후염, 수면질환 등 다양한 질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게 될 텐데요. 먼저 과거에 제 클리닉에서 보고 있었던 진료 사례를 통해 흔하게 만날 수 있는 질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목구멍을 자세하게 들여다볼 기회가 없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이 보이는 곳은 목젖이고, 어, 편도가 되겠고 혀고 뒤에 목에 있는 혈관이 보이는데요. 어, 이비인후과를 가시면 자세하게 목구멍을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 내시경을 이용해서. 어, 이 환자 같은 경우와 같이 목에는 이런 정상적인 경우도 있지만 정-, 종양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단순한 물혹에서부터, 어, 이와 같은 유두종 그리고 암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종양이 목구멍 구석구석 숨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질환은 이비인후과에서, 어, 정밀한 내시경 검사를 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발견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어, 이 경우에도 환자는 전혀 이런 게 있는지 모르고 있었고 뭐 우연하게 발견하여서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클리닉에서는, 어, 이런 질환이 발견될 경우, 어, 그 자리에서 바로, 어, 환자의 병력과 과거의 어떤 약물 섭취를 확인한 후에 그 자리에서 바로 조직 검사를 통해서 조직을 제거하고, 어, 치료를 끝낼 수가 있었습니다. 어, 두 번째를 보시겠습니다. 어, 우리가 흔하게 지저-, 접하게 되는 코피입니다. 어, 남자 구 세의 아이인데요. 어, 봄, 가을철 알레르기가 유행하는 시즌이나 추운 겨울철이 되면 코피가 굉장히 흔하게 됩니다. 어, 코피는 코에서 앞으로 떨어지기도 하지만 뒤로 넘어가면서 목으로 넘어가서 코피가 많이 날 경우 매우 당황하게 되거든요. 어, 특히 밤이나, 어, 주말 같은 경우에는, 어, 코피를 막을 수 있는 기관이 없기 때문에, 어, 응급실도 찾아가게 되는데요. 그런 코피가 잦게 될 경우에는, 어, 이비인후과에 방문을 하여 코피가 어디서 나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이, 어, 아이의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코에 비중격의 넓은 지역에 걸쳐서, 어, 딱지가 앉아 있고 혈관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아이가 코를 풀게 되거나 코를 비비게 되면, 어, 바로 코피가 나게 되는데요. 어, 이런 경우 직접, 어, 전기를 통해서 지지기보다는, 어, 코의 혈관 부위에, 어, 흡수가 가능한 지혈제를 패킹을 시행함으로써, 어, 한 번에 원스톱으로 코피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지혈 성분이 녹고 코피가 난 혈관 부위가 자연스럽게 점막으로 치유가 되면, 어, 한동안 코피가 나지 않게 되, 되겠습니다.
어, 하지만 이런 코피도 어, 잘 잡기가 어, 어려운 경우도 꽤 많은데요. 어, 그런 경우에도 어, 저희 클리닉에서는 어, 많은 경험을 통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어, 코피를 제어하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로는 아, 알레르기입니다. 어, 가을이 되면 자작나무라든지 어, 여러 가지 어, 가을에 피는 꽃나무들 그리고 들풀들이 어, 알레르기를 유발하게 되는데요. 어, 기저의 과-, 코뼈가 이렇게 가운데서 왼쪽으로 휘어 있는 환자 같은 경우에는 어, 코살이 부으면서 콧물과 코 사이에 어, 점막이 형성되면서 코가 완전히 막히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즉시 알레르기 치료에 해당하는 약물과 비강 스프레이를 사용해 주어야 하고, 어, 그래도 교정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비염 수술이라든지 비중격 수술 같은 것을 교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같은 알레르기 사례인데요. 어, 아이의 경우에도 어, 성인이든 아이든 알레르기 시즌에는 콧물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보이는 바와 같이 어, 크게 어, 이제 끈적끈적한 콧물이 코 속을 가득 메우고 있고 거미줄처럼 코를 채우고 있습니다. 이런 콧물은 직접 환자, 어, 하나 아이가 풀지 못하기 때문에 어, 이비인후과 의원에서 코를 빼주고 어, 세척을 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는 것이 좋고, 또한 약물과 어, 적절한 치료를 해줘야 하는 경우입니다. 또 다른 코피 환자인데요. 이렇게 혈관이 한 개가 노출돼서 코피가 나는 경우에는 간단하게 어, 피가 나는 지점을 소작함으로써 어, 코피를 지혈할 수가 있습니다.